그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일하는 날이 한 삼백.
네. 대표님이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오늘 체험 진짜 잘 봤습니다. 네.
네.
정말 인상 깊었어요. 아이들 진짜 잘 놀더라고요.
네.
그쵸?
네.
네. 우선 이제 또 처음 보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어, 자기 소개 간단하게 해주시면.
네. 네, 저는 한국숲밧줄놀이 연구회 울산 지부장 이경희라고 합니다.
그 밧줄놀이 제가 봤는데 이런 거는 어떻게 알고 하게 되셨는지.
제가 이천십 년에 숲해설가로 출발해서 아이들하고 숲에 가서 한 이 년 놀다가 보니까 나는 행복한데 아이들이 크게 그렇게 행복해 하지 않더라고요.
아, 네. 아,
어, 왜냐하면 내가 끝없이 줄을 세우고 아이들한테 뭔가 설명을 하고 있었어요.
아, 숲해설 할 때.
예.
음,
그래서 어, 아이들은 몸으로 놀고 싶은데 뭐를 듣고 싶은 게 아니라, 예, 그래서 제가 인터넷을 많이 뒤지다 보니까 이천십이 년에 밧줄이 우리나라에 들어, 들어온 거예요.
음, 아, 네, 네. 어, 딱, 딱 이 년, 이 년 만에. 아,
예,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다! 바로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이천십삼 년에 배우게 됐고 이천십사 년에 이제 지부를 내가지고 지금까지 밧줄놀이와 생태를 겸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생태도 하시고, 밧줄놀이도 하시고, 그러면 공, 숲해설도 하고, 공예도, 공, 생태 공예도 하시고.
네. 네. 숲 해설도 하고, 하고 생태공예도 하고. 네.
아, 거의 제가 스타 강사라고 듣기만 했는데, 진짜 정말로 엄청 바쁘시네요.
네. 네. 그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일하는 날이 한 삼백, 어, 사십 일, 오십 일 정도?
네. 삼백사십 일, 오십 일이요?
네.
삼백육십오 일 중에?
네네. 일정이 없는 날이 거의 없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 아, 그럼 언제 쉬세요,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다. 음, 쉬는 게 그 일을 하면서, 일을 하면서 그 에너지를 얻고, 일을 하면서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맑은 하늘, 맑은 공기, 그렇게 대상자들이 또 굉장히 행복해 했잖아요.
네. 아, 음, 아, 네.
그런 데서 또 에너지를 얻다 보니까, 음, 쉬는 날이 없어도 이제 예, 일하면서 힐링되고 즐겁고 행복하고.
기분이 이제 일하면서도 계속 기분이 좋으신 거고, 힐링되고, 즐겁고, 아, 아, 처- 처음 숲해설 하실 때도 이런 자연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아니요, 전혀 관심 없었습니다.
전혀 관심 없으세요?
저는 숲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아, 그러면 뭐, 어, 무슨 일을 하시다 갑자기 하시게 되신 거예요?
저는 가회 선생님으로 한 십 년 정도 가회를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 아, 네. 네.
병원을 갔는데 암 사기였어요.
갑자기. 네. 아, 어, 사기요?
네, 말기암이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나 큰 충격이었지.
아,
음, 충격이었는데 지금도 생각하면 막 눈물이 나려고 하는데, 그 되게 우울했어요.
아, 아이고,
어, 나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고통을 줄까.
아,
너무 슬펐고 이게 우울증이 한 이 년 정도 굉장히 심했는데 사람들이 나보고 네가 살려면 산에 가야 된다.
아,
숲으로 가서 피톤치드를 마셔야 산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산에 가는 거 싫어했어요. 아주 싫어했어요. 그러다가 숲해설가 양성 과정을 보게 된 거예요.
네,
보게 됐는데 아 그냥 뭐 심심풀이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래서 이제 갔는데 강의를 듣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예, 제가 점수는 많이 못 맞았지만 음, 개근상을 받았어요.
아, 그쵸, 맞아요. 재밌어요. 아, 개근상. 전 점수도 잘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음, 그러면 비전이 있네. <laughs> 열심히 하면 되겠네.
<laughs> 저는, 네, 네.
어, 충분히 되겠네. 어, 음, 너무
이제 근데 숲해설 하시다가 이제 아이들이 진짜 원하는 게 뭘까 또 고민을 하시다가 또 이런 걸 마- 이거 받아들여서 또 배우시고 또 하셨더니 이제 진짜 바빠지시고 막 근데 그런 건강이 그렇게 나쁘셨었는데 또 이렇게 회복을 지금 그렇게 일을 많이 하셔도 될 정도로 회복을 많이 하신 건가요?
네, 고민하다가 예, 예, 예. 음. 잊어버린 것 같아요. 예, 음.
아, 잊어버린 거, 아, 내 아팠던 거를.
일 때문에, 예, 일 때문에 잊어버렸고 숲 해설을 시작한 게 내 인생의 탁월한 선택, 최고의 선택.
아, 어, 어. 인생이 숲이 숲에 인생이 담겨 있으시네요. 이게 제이의 인생이 있네요.
왜, 왜냐하면 음, 숲에 오면 너무나 많은 생물들이 있고 저는 숲에 이 뭐 보이는 대로 뭐 이름을 알지만 이런 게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아, 어, 저도.
예, 의미가 전혀 없고 이 나무가 숲에서 누구랑 어떻게 살아가는지, 상태는 어떤지, 기분은 어떤지, 어, 말은 못하지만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예, 그런 게 관심 있고 그, 그걸 이야기로 이, 하다 보니까 유아들도 막 한 시간도 그런 얘기하면 잘 들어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얼마나 재밌게 얘기를 하느냐.
음, 어,
그래 재밌게 얘기하려면 결국은 자기 경험인 것 같아요. 어, 관찰.
음, 관찰하고. 아, 음,
예, 끝없이 관찰하고 경험하고 그리고 나 내가 감동해야 되겠죠. 내가 거기 그래서 자연과 소통하고 어, 그럴 때 어, 내가 위안을 받고 자연에서 그러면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면 그게 최고의 숲해설이 아닐까.
아, 맞아요. 아, 음, 음.
어. 음,
저도 막 이름을 다 하나 알- 알려주는 것보다는 제가 배운, 배- 느끼고 이런 것들을 진짜 전해주고 싶거든요.
음,
그, 그런 게 진짜 숲에서야 저도 생각하고, 아, 역시 제가 듣기로는 나비 선생님이라고 들었는데, <laughs> 제가 아까 처음, 처음에,
그렇지. 음, 음. 나비. <laughs> 네네. <laughs> 너무 웃기죠? <laughs> 나비하고 안 닮아서.
아, 아, 닮은 게 아니라, 처음에 밧줄 치실 때 너무 강인하셔가지고, 아, 이- 되게 정말 강인하신 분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 뒤에 제가 이름을 들었어요.
<laughs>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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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나비 선생님이라 <laughs> 하셔가지고, 아, 아직, 아, 아직 애벌레인데, 이름은, 이름은 나비 선생님.
네. 아직은 애벌레. <laughs> 아직 애벌레이고 싶어요. <laughs> 음, 곧, 곧 나비가 되겠지.
어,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약간 이런 일, 이 그 숲해설이나 체험 이런 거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그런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뭔가 필요한 자질이 있다면, 뭐, 약간 예를 들어서 뭐 손재주가 있어야 된다.
음. 음. 음.
아니면 뭐 아이를 좋아해야 된다. 뭐 중요한 자질, 관심.
관심. 음.
첫 번째는 관심이 가져야 되겠죠. 예.
아, 이런 숲 체험에 대해서.
네네, 관심이 있어야 되겠고, 관심이 있으면 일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빠져보는 시간들, 시간을 투자를 안 하려고 해요.
네. 아, 아, 돈만 벌려고 하고.
사람들 시간. 네네. 그러니까 그 지금 증을 따면 어디 가서 뭐 일을 해서 뭘 번다 하는데 적어도 뭐 삼, 사 년은 빠져서 그런 시간들을 갖고 그런 시간을 통해서 이제 얻는 것들을 또 이야기해야 되니까.
음, 어, 제가 진짜 고민이었는데, 아, 느려도 제가 지금 좀 느린 것 같아서.
음, 절대로 몇 년 걸려요.
그리고 또 인데, 이렇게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계속 불러주시는 거잖아요.
맞아요.
어,
그 보이지 않는 나의 시간을 투자하는 부분이 많아요.
어, 맞아. 막 직접 다 염색도 하고, 채취하고,
염색도 하고 채취하고 솔방울을 심지어 스무 번을 세척을 해요.
아, 세척을, 아, 애들이 하니- 하니까.
애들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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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탈색하고 세척하고 염색하고 이런 보이지 않는 그런 게 많이 투자되거든요.
아, 진짜 몰랐네. 네.
근데 대상자들이 다 아는 것 같아요.
음, 아, 정성, 정성을 느끼니까.
느낌으로. 음. 그래서 알아주고, 응, 응. 어, 알아, 알아주고 환호하고 다시 또 찾아주고 이런 것 때문에 그게 고된 느낌이 전혀 없고 거기에 되게 흥분되는 것 같아요.
아, 아,
예, 그래서 예, 너무 어.
아, 정말, 정말 마음 깊이 사랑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가요?
<laughs> 네.
아, 그거는 숲을 만나면 예, 내 마음이 되게 힘들었던 거 이런 것들 다 정화되고 이게 굉장히 힘든 점도 많아요.
아, 네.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일을 해도 좋아하는 일도 되게 힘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힘들지만 이겨낼 수 있는 거는 대상자들한테 뭔가 의미가 되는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어, 내가 행복하니까 그런가 봐, 이게.
음, 아, 힘들지만 행복하니까.
예, 이 일이. 예, 그러니까, 예, 예. 힘들어도 행복하거든. 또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아, 오늘 인터뷰 주제는 행복이거든요.
네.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행복의 기준이나 정의가 있으시다면,
저는 행복이 그 자기 자존감, 자기 누구로, 누구 때문에 행복한 것보다 나 때문에 행복할 때가 가장 음, 행복한 것 같아요.
아, 스스로, 스스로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
가장, 예, 스스로 하면서, 아, 너 대단하네, 속으로, 아, 그거 해냈네, 이럴, 이럴 때 되게 내 나의 자존감이 올라가면서 가장 진정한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아, 남들이 대단하네 한 게 아니라 내가, 내가 이걸 하고 내 스스로 나 대단하네 이렇게 칭찬해 줄 때, 아, 그때 나에게 행복감을 느끼신다.
아, 내가 내 스스로. 네, 네, 예, 네, 네.
아, 와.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싶은 말이나 뭐 목표가 있으시다면.
하고 싶은 말은 자세히 자기를 좀 사람들이 들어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그 자기 내면 안에 어, 너무너무 잘하는 것도 있고 어, 다양한 뭔가가 있는데 그걸 발견을 못하고 어, 죽는 경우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자기 자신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잘하는 것을 하면 굉장히 예, 행복할 것 같고 저의 목표는 더 많은 아이들, 어른들, 사람들이 어, 숲을 알 수 있도록, 예, 숲에서 또 이렇게 신나게 놀 수 있도록 음, 더 많이 예, 알려주는 게 목표죠.
음, 아, 숲에서 일하셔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
<laughs> 네, 맞아요. 숲이 나- 너무나 좋아요.
마, 아, 마, 아, 맞으세요.
저는. 예, 예, 네, 정말
오늘, 오늘 인터뷰 어떠셨나요?
인터뷰 좀
<laughs> 별로였어요.
아니, 아, 제가 아니 가- 갑자기 해가지고 오늘 부족하지만 아, 예, 만족합니다.
<laughs> 별로. <laughs> 네. 만족하시는가요?
네, 네.
재밌으셨나요? 아, 알겠습니다. 저 도와주신다고 하신 거 기억하시죠?
아, 약속할게요.
아, 네.
<laughs> 아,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하면 아니 그냥 선배로서 이 길을 갈 것이고 예, 난 계속 갈 거예요.
<laughs> 아, 네. 네네.
힘이 닿는 데까지.
아, 아, 크,
예, 그렇게 또 젊은이들이 따라와야 되지 않을까요?
아, 네.
좋으니까 아, 저는 아들이든 딸이든 다 하라고 말하고 싶어요.
아, 알, 알겠습니다.
내가 너무 좋으니까 본인들도.
오늘, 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반가웠습니다.
숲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laughs>
<laughs> 네.